눔바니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디바, 야타, 윈스턴, 루시우, 위도 있다.
위도 위도.
뭐, 루시우.
이거 위디 뛰면은 한, 아이고?
위도 원딜인가? 위도 원딜, 가버렸네. 윈스턴 이거 넣은 거 못 잡나? 윈스턴 필. 디바도 필인데.
아, 위도 필이었는데.
아, 윈스턴 몰아줄게. 윈스턴, 아이고, 다 죽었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컷이다. 그래. 위도 정면 계속. 디바 원. 아, 윈스턴 존나 미네. 윈스턴 컷? 야, 나 피 없어. 앞에 못 봐줘. 원기용 맞았다.
이거 우리도 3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자. 위도.
일단 위도 데리고 올게, 난.
한번 막아야 돼. 2층에 송 하나 있다.
아니다.
내가 야타 초월 차겠다. 위도 짤? 아이고, 까불.
일단 초월 뺐다.
자폭을 좀 잘못 날렸는데.
이거 큰일 날 뻔.
우리 넣었다? 우리 넣었다? 아, 까비.
브리필, 브리필.
필인데? 윈스턴이 그 매트리스 없나?
원필, 원필.
천천히.
원필 반, 아, 이거 원필.
원숭이 간다, 원숭이 간다.
나이스 위도.
너 디바 깨야 돼.
봐봐, 브리 봐봐, 브리 봐봐, 브리 봐봐.
디바 퍼. 루시 원. 아, 루시 안 잡혔다.
위도 거, 위도 거, 위도 거.
아, 나 밀렸다.
나도 올린다.
아, 최대한 매트릭스 쳐서 빠질게.
야타 잔다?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깼어, 야타 깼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앞에 와달래요, 저희 겐지고. 앞에 쌀 거야, 근데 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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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어, 숭이, 숭이. 야, 위도까지?
위도 저 멀리, 위도 멀리.
아, 갔네. 여기 먹자. 윈스턴, 우리 윈스턴 어디 갔노? 응, 맞네. 우리 윈스턴 좀 힐 줘야 된다. 야타가 오른쪽으로 나오고 것 같은데?
디발베?
오른쪽으로 나왔다. 디바 원 디바? 아, 나 빠질게 좀. 이번에 우리 탱커공 두 개로 가야 되겠구만. 원숭이 원숭이.
비트도 차, 비트도 차. 와, 뚫 뺐다.
디바빵, 디바빵.
원투 볼래, 원투 볼래, 이제 원투 봐야 돼.
디바 나왔다.
원투 못 이기겠다, 못 이겼다.
원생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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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컷.
앞에 앞에 앞에.
이거 앞라인 정리 안 되나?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안 돼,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카, 위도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 안 죽냐, 저거?
아우 까비.
아, 못 들어가게 하려고 밀었네.
아, 까비. 좀 빠져. 힐 빠져, 힐 빠져. 힐 밴 계속 가라, 계속 들어가면 개꿀.
야, 뽕검, 뽕검.
우리 용검 돈다? 철 이제 돌걸? 쟤 철 안 썼죠?
이거 질풍참 없다. 위도 그 보이시죠?
철 썼, 모르겠네. 위도 저기, 저기. 야, 우리 겐지 걸린다. 매트릭스가 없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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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타, 앞에. 천천히, 루시니, 천천히, 루시니, 천천히. 그러면 안 돼.
앞으로 다 밀어.
아, 우리 겐지 죽으면 안 돼. 매트릭스 없다. 원숭이 나왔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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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나 죽었다. 컷 만들 수 있나?
아, 다 철 뺐다.
뭐야 나이스.
야, 다 철 뺐다. 아, 이거는.
막상 할만한데 애들 다 데리고 가면.
위도 반 아니 윈스턴 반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중, 힐 준중.
브리로 바꿔 브리로.
저거 한번 비빌까요? 궁 있는데?
아, 안 되겠다. 못 밟는다, 못 밟는다. 못 밟는다, 못 밟는다.
안 돼, 근데 이거
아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어, 원숭아. 어, 케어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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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할게.
야, 이거 자폭 올렸다 그냥 거점에다가 올려줘라 좀.
야, 원수가 원수 밀었는데. 야, 비벼야 된다 이거.
너프 너프 조심, 너프 조심.
아, 내가 비비고 있어, 내가 비비고 있어. 브리 볼 사람. 브리 나왔다.
이거 뽕 돌거든 우리.
야타반. 랠리 올렸네.
랠리 뺐다, 랠리 뺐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아, 나 탔다.
위도궁 적팀 위도궁.
가자, 뽕선. 상대 랠리였고 위도공 없다. 초월은 돌 것 같은데 방벽 같은 거.
아, 나 블루먹 없다. 이거 위도우 도는 거 같은데.
얘 도는 것 같은데 애들 윈스턴 도는 것 같은데.
이거 뒤에 윈스턴. 이거 방 안에 윈스턴.
끝났어. 윈스턴 도는 것 같다. 안 보인다. 비 보고 있다. 아, 나 뒤졌다. 나 사진 빠졌어.
아, 야, 궁까지 키는 건 어쩔 수가 없다.
매트리스 없다. 매트리스 없다.
야, 위도우 돌았다, 위도우 돌았다.
좀 나와야 돼, 좀 나와야 돼. 매트리스 없어. 나 밀리는
브리기테, 우리 브리기테.
아이고.
매트리스가 없다.
이거 우리 하나 빼고 야타 하자.
리스야, 뭐 가능하냐? 어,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잘랐는데.
살아있어요.
살면 진짜 되는데.
살아와봐. 살아와봐. 나이스.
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얘네 하면 봐야지 그냥.
아, 원숭이, 원숭이.
뒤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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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뒤에 윈스턴 필.
정리 안 돼?
아, 저 너무 빠르다.
아, 야, 나이스 매트릭스.
아, 자폭 있으니까 이걸로도 한 턴 또 벌어야겠구만.
이거 자폭 쓸 때 자폭 쪽으로 한 명 밀어볼게.
랠리도 있고. 어디 날릴까 말해줄게. 우리 위, 애들 어디로 와? 야, 정면 오네.
정면, 정면.
한번 써줄게. 야, 거점 쪽은 좀 날렸다. 거점 쪽.
나 그게 없다.
봐.
나이스. 한 초월까지 빠졌다.
이거 초월 빠졌는데?
2층 위도, 2층 위도.
위도 사정이다 2층에.
빠르다 저기.
아야, 위도 정면. 앞에 위도 있다 정면에. 디바랑 같이 있다. 윈스턴이랑 같이 온다. 얘네 앞에 윈스턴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공 썼고.
자폭 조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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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타 야타 앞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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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상대 비트 빠졌다, 상대 비트 빠졌다.
천천히 브리 볼 수 있나? 윈스턴 피 공 있지? 살아와줘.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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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없는 거. 공 없는 거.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원숭이 마, 원숭이 마, 원숭이 마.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풀피, 위도 풀피. 나 비트 돌아, 나 비트 돌아, 비트 돌아.
야, 자판만 날려줄게.
좀만 버텨봐.
뒤로 날렸다 그냥. 다 때리고 다 안 하고 있었어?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루슈도 필, 루슈도 필, 루슈도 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루시우 루시우 저거 받을게.
루슈 봐봐, 루슈 루슈 필, 루슈 필. 나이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내 검이
네네, 왼쪽에 디바 있다. 어, 아나 스마트 뺐다.
갈까요? 갈까요?
둔피 있다, 둔피 있다, 둔피 있다, 둔피 있다.
아 확인 확인. 둠피 우클릭 조심.
아, 나 힐 밴 못 먹어줬다. 미안. 원숭이 좀 봐줄게, 내가. 원숭이 좀 몰아내줄게.
뒤에 둠피.
원숭이 뺐다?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뻥, 그냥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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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원숭이, 원숭이 혼자다. 2층에 불이도 혼자. 불이 와, 와. 원숭이 피해, 원숭이.
이거 안 하고 가능? 안 하고 정리 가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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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치즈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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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볼. 방미, 방미, 방미. 야, 딱한데. 아, 피었어, 저거. 아, 계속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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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이거 꼬인 거 꼬인 거 꼬인 거 꼬인 거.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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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브리하고 루시우 브리하고 루시우.
야, 스샷 찍었다, 스샷 찍었다. 야, 루슈, 루슈, 루슈. 나이스.
화물을 옮겨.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러니까 내가 앞에 좀 나와있어야 되는데 우리 인스 왜 갔노?
궁극기 준비 완료.
나 그냥 여기다가 좀 빠져줄게. 자리야 들고 왔네. 아, 기자구나. 필면 최대한 봐드릴게요. 아, 이거 화물 쪽으로 올렸다, 화물 쪽. 아이고, 이거 방금 빡 때문에 이상한 쪽 왔어. 화물쪽 뺐다. 상추 먹어준다. 상추 뺐다, 상추도 뺐다, 쟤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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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이거 조금 빠지면서 해야 될 것 같아. 나 매트리스 없어. 필면 뺐다, 쟤네.
브리기테 브리기테 내절?
브리, 브리.
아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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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넣었어, 브리 넣었어. 매트리스 없다, 별로. 아, 이거 떨어졌네. 원숭이네 거기 못 도와줘.
아, 자리야 자탄 뺏겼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뛸 수도 없어. 아, 이거 힐 밴 들어왔다. 아이고, 까비. 그래 싸웠는데 쟤네가 더 좋다. 윈스턴 필. 아, 괜찮아. 쭉 빠져, 쭉 빠져봐, 쭉 빠져봐. 안 돼. 아, 괜찮아. 우리가 더 좋아.
출격 준비.
얘네 자탄 뺐고, 아, 뻥 삐질 것 같아.
저기 수비공 하나인 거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리야, 잘. 어이구, 이씨 먹으라는데 나 떨어졌어.
나이스.
아, 비트 때문에 아무도 안 뒤지네. 아나 못 보겠다. 어, 아나 볼 수 있나? 아나 볼 것 같은데, 이러면? 아까?
아나커 아나커.
야, 원숭이 간다, 글로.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리야 볼래? 아, 잡아줘요, 원숭이님. 상대 원숭이 이거.
이거 야탄 딜.
이거 라자 갖고 오자. 이거 윈디 안 될 것 같은데.
상대 자탄 썼나?
아, 근데, 늦었어, 난 늦어, 난 늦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다 왔어. 이거 천천히 해줘. 힐 밴만 해봐.
이거 라인 천천히 그냥.
자칸이다. 아, 못 먹었다. 어쩔 수 없다.
야, 아나커, 아나커.
앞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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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루슈 루슈.
끝난 것?
루시오, 루시오.
이거 아나가 내절해준다고?
루시오 봐봐요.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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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거점에서 날려놓는다.
디바, 그 다음 디바.
와, 이걸 아나가 내절해주다니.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